안녕하세요. 성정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공부하시는데 작게 공부해도 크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안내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우선 먼저 우리가 문장 단위로 공부해야 되나 독해를 아니면 지문 단위로 공부해야 되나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두 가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스터디를 통해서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월, 화, 수, 목은 문장 단위로 그리고 금요일은 지문 단위로 여러분이 공부하시기 때문에 효과가 없을래 없을 수가 없는데 그런데 부담도 없어요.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월, 화, 수, 목에 해당되는 것들은 문장으로 연습하시는데요. 실제 문장은 요 아래 정도의 길이의 수준이 실제 시험 문장이 나와요. 하지만 이거 한 번 하려면 너무 목 맥히듯이 답답하단 말이에요. 자, 그 문장들을 짧게, 중간, 그리고 길게 사실 다 같은 문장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단계별로 분석을 매일 하루에 한 문장씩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실제 그 문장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아래쪽에 있는 작은 요 단계, 그래서 주목 찾고 형식까지 찾는 단계를 통해서 제대로 이 문장 하나는 씹어 먹자. 이게 우리 데일리 목표예요. 이렇게 월요일도 하고 화요일도 하고 수요일도 하고 목요일까지 끝내고 나면 이 문장들이 사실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여기 지문에서 나왔지요. 자, 요 지문도 자, 이 앞에서 포함되어져 있던 구문의 문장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져 있는데 그것들을 가지고 그냥 읽어서 정답만 띡 찾는 것이 아니라 문장을 제대로 분석해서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야. 이 부분이 역접이고 이 부분이 다시 한번 주제를 복귀시키지라는 것을 독해 GS를 통해서 직접 적용을 합니다. 자, 지금 제가 4일 동안의 구문X, 하루 동안의 독해 GS 적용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어색하신 분들 계시죠? 자, 실제로 여러분 독해 구문X와 그리고 독해 GS입니다. 이런 개념 강의를 저와 함께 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독해에 대해서 잘하고 싶은 마음, 무겁지는 않지만 매일매일 속도와 정확성을 높이고 싶은 여러분들은 구문X와 독해 GS로 데일리 연습하실 수 있도록 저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요? 독해 스터디 지금 마침 신청 중이니까요. 저랑 매일 문장 단위, 지문 단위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빠르고 정확한 독해, 작은 노력으로 가능합니다. 그러면 구문X 독해 GS 스터디에서 뵙겠습니다. 안녕.